안녕하세요. 경남누수탐지 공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누수 현장은 경남 함안의 농가주택의 누수 현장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 집이 이제 뒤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파가지고 요, 요걸 한 개 연결했고, 아,
예. 예, 예, 한개 했고. 그러면 이, 그거 하고 저만 안 세면 안 돼. 이게 맞는데.
요는 안 새고, 요는 안 새고,
그걸 오늘 와서 저, 점검해보니까 감사한데, 저기도 안 되고.
상, 상수도에 왔다 갔습니까?
예, 왔다가,
아, 또 팠네?
그 내가 하다가, 그 흔적이 없어서 그냥 그래 놔놨어.
<laughs> 요도 안 새고, 요도 안 새고. 그러면 여기 지금 저 파니까 수도 배관이 안 오던가 봐요.
어, 있어요. 밑에 저 있네. 저 있어. 그래서 내가 연결했거든, 그때. 요거를, 그거 다 연결했거든. 그 밑에 있어요.
어디 있나? 아, 요 있네.
예. 그래, 연결해가지고.
이리 가고 이리 가고, 요 저 집 들어와 있네.
예.
집 들어와 있고.
이제 그거 말고는 이제, 지금 저 의심이 가는 데가 이제,
그러면 그, 근데 아버지 집 지을 때 수도 배관을 요 집 뒤로 이리 왔습니까? 아니면 집 밑으로 보냈습니까?
그건 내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수도가 먼저 오고 집을 짓습니까? 아니면 집을 짓고 수도를 짓습니까?
집 지면서 바로 시킨데 같이.
같이.
응.
그 문제는 저 보니까 이 그 저 담벽 요 안으로 들어있으면 골치 아파. 이거 집 안을 깨야 되는 상황도 생겨. 그 계량기가 어디 있는가 한번 봅시다. 아이고, 꽃감을 갖다가. 나는 요게 또 농장 하시는 그 뭡니까, 돼지 속회하는 줄 알았더만 아니었네. <laughs> 그대로 놔두있어.
응.
멋있다. 멋있다.
잠가놨어, 지금.
에?
지금 잠가놨어.
에이, 열어놔야지.
아, 하도 물이 새서.
아, 많이 새가 장가 나셨네. 그냥. 멋있다. 보자. 이십. 아이고, 빨리 도네. 어, 제법 빨리 도네.
돈 십일만 원 넣더라고.
어, 십일만 원이야.
응.
어휴, 많이 샌다. 많이 새. 일단 요래 두있어. 일단 대충이라도 내가 먼저 점검해보고.
그, 저, 여기에, 여기에 본래 이제 분배기가 있었어.
응. 근데 요리 가는 건 없이.
어, 있었는데, 이제, 저, 그거는 이제 막아버렸어.
에헤, 이것도 막아pis네.
막고, 요 가는 건 이제 끊어버렸지.
예.
요 화장실만, 여기 화장실, 화장실 요 한 개만 들어가는 걸로 있고, 예, 오늘 살리가 있고, 그 나머지는 끊어갖고 바로 연결, 어, 저, 저, 쏘갖고 이거 했어.
예. 살리고, 예. 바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쭉 갔네. 아, 그, 그, 지정된 그, 이 상수도 해주는 업체거든.
어, 그, 어, 그래서 보내주더라고.
예.
보내줘서 우리가 했어. 그래 했는데,
그때는 무료로 했겠네.
무료로 하고, 뭐 또, 또, 회사에 다른 데 판다고 이래가 또 돈 돌아서 또 돈 주고, 뭐, 그래가 뭐,
<laughs> 그럼 요래 다 팠네.
어, 이건 안 팠어요.
예.
원래 이제, 요리 이제, 요리, 요리 들어갔어요.
그러면 아버지 생각해보면 지금 이리, 이리, 이리 지나가 붙네.
요리. 예, 요리 들어갔어요.
이리 들어가 붙네.
예.
집 밑에 지금 수도 배관 들어갔네.
그렇다고 봐야 되지. 아, 요거는, 요거는 이제, 어, 본래 이제 이거를 넣게 했어.
아이고야.
넣게.
다른 데인가 아닙니까?
예, 다른 넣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다른 넣기 때문에.
다른 데인가 아닙니까?
여기는 이제 넣기 했고, 요 안에 요리 와갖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안에
아, 요리 왔네. 요리 왔어.
들어갔어.
수도 배관이 다 어디 있노? 요거, 아, 뒤에서 들어왔네. 저서 들어왔네.
어, 그렇습니다.
예, 저서 이리 들어왔네. 잘하면 저 뒤에 갈 수도 있겠다. 이리 들어오면, 이리 들어왔으면, 진짜 다 차야 돼.
음, 음,
만약에 찾아가고 이런 데 넣어버리면.
음, 음.
집 뒤로 들어갔으면 천만다행이고. 그러면 아버지 이거 한번 들어가도 됩니까?
음.
예, 들어가.
예. 안 보이시다. 아, 이리 왔네. 고소 이리 쭉 왔겠네.
음.
집 밑으로 오든 어쨌든 간에 집 뒤로 오든 이쪽 방향으로 와가지고 저래가지고 아버지 저리 갔잖아.
음, 그래 가서 그, 아니, 방입니다.
요거 화장실이지. 방입니까? 화장실 어디 있습니까? 아, 맞네. 그리고 이리, 이리 왔네. 아, 일단은 잠깐만요. 화장실 안 보고. 아까 상수도까지 요 다 찍어봤지?
여기는 안 찍어봤고, 여기 먼저 저거 찍어봤거든.
어, 찍어봤고. 아,
그래갖고 오늘은 뭐, 딱 끝에 저거, 저하고, 하고, 그러고.
없다. 없어. 아이고야, 요래 되면, 요런데 찍어보다 소리 나면은 요 공사하십시오 하면 되는데, 이제 좀 찾아야 되겠다. 누수 탐지 해야 되겠네. 타, 탐지해야 찾겠다. 근데 문제는 수도가 이리 가서, 저게, 저, 저, 테라스 밑에 있다 아닙니까? 저기, 어디로 갔을까 싶은 거야, 지금. 집 안으로만 안 갔으면 내 진짜 일이 좀 수월해.
그, 그쪽은 집 밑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기억하시는가 봐.
집 밑으로 갔어요.
집 이리 갔습니까? 방 밑으로.
아마 방 밑으로 갔을 거야.
아이고야.
방 밑으로 가면 안 되는데.
그 이거를 해놓고 수도를 저 아저씨가 안 빼갖고 하면서 내가 내도록 해놓은 게 이렇게 질러 가실 겁니다, 아마.
예. 방으로.
예.
걔는 만일에 방 밑에 터지면, 와, 엄청난 큰 공사라.
좀 누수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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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하든지, 더 알아봐야 뭐.
그러면, 예, 예. 탐지해봐야 아는데, 내 귀에는 좀 들려, 지금. 꿍. 꾸릉꾸릉꾸릉 하는 게 들려.
음.
예. 서로 들려. 일단 아버지 요 파가지고 확인부터 할게. 확인하고 난 다음에, 예.
그래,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검사해야 되니까, 예. 안 들리나, 형님?
아니, 꿀렁꿀렁 하긴 하는데
하나, 지나가는 소리 아닐까 싶은데, 그, 걱정인데. 가스 한번 넣을까?
조금만 넣어보고 바로 나 올라오겠다. 조금만 넣어.
그러자, 그러자. 어. 올라온다.
니 바로 앞에 한번 대봐라. 그래.
어. 요, 요 맨홀이 어디 되는 것 같다. 아.
어디로? 창원시 마산 하포구 가포로 빵내음 어떻게 좀 많이 들어본 <laughs> 그런 거 아니야? 빵내음. 아마 지금 니한테로 옮기라. 니한테로 옮기고 이거를 난 뭐가 그렇게 찾다 사진 찍으려고 내놨는데.
근데 밸브를 와 잠깐대도 지었노?
아니다, 조금 늘리있다 이거. 아, 조금 늘리있다. 내가 스폰지하고 두고
아니, 다 열어봐.
다 늘어갖고.
어? 일단 그래서 해봐야죠. 어떻게 못다 걷고 길이 보고 잘했어. 아, 몰라. 이거 먼저 잠깐만 보자. 댕대가 아, 제가 너무 깜짝 깨졌네. 깜짝 깨졌어.
그리고 잘 들어가겠나? 어. 한 개 푸는 게 안 낫겠나? 작게 들어가서 못 잘래.
아이, 맞다, 맞다.
<laughs> 자, 밸브 열어 빼고 검사해 봅시다.
이야, 이 정도면 제사 좋네. 씨발, 막 징그럽대.
봅시다. 이제 물 좀 빼고. 아버지, 검사하러 가시다. 아, 안 돌아간다.
들어갑니까?
예.
어, 그러면 저는 같다.
예, 그러면 사는 것 같다. 어머니도 와서 보이소.
아이고.
다행이다. 딴 데 세면은 또 애를 먹는데, 계란길 딱 보이소.
아이고. 이건
예.
아, 이거 빈대에서 나온 것도 아니네.
예. 몇, 숫자 몇입니까? 한번 보시죠. 이거다.
지금 수도가 틀린 상태입니까?
십오, 예, 틀리가 있어. 오십일.
이거예.
그대로 수가 있네.
잘해주려고 그랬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사람도
잘해주려고 여기 너무 이제
음.
하다, 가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걸 했는데.
꽉 짜다 보니까네.
요것도 깨졌네.
예, 예, 이 너무 잘하려고 그랬어요.
예.
예.
요것도 깨졌어.
욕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잘하려고 그랬어요. 내가 보니까.
계란기도 서가 있고. 어머야, 보이소? 저 오십일 그대로 서가 있지.
어, 저,
예, 됐지.
아이고.
아, 요거 다 찍어라, 요거 다 찍어라.
아, 일단 잠깐, 요, 아버지, 요 밸브를, 이거는 통 그대로 살, 살리면 되고, 요 밸브가 뭔지 모르지.
이게 옛날에 이제 요쪽으로 가는 선하고 요로 가는 선하고 이제 두 개였는데, 요걸 저쪽으로 이제 저기 빼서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어. 어. 필요 없어.
예.
어, 아버지 사진 한번 찍어내서. 이, 이 상수도관은 내가 신고하고 공사했다고 신고할 테니까 하고, 그,
음. 예.
이건 뭐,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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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뭐 그게 됩니까?
가면 좀 될 겁니다.
아,
수도 요금은.
아,
그럼,
친구, 어, 심해만 나오시면 가면 됩니다.
십일만 사천 원 나왔어요.
그러면 한 오만 원 정도가 한 석 달 정도 해가지고 감면해 줄 겁니다.
아,
음.
예.
음.
됐습니다. 아이고, 얼마, 끝.
아이고, 저도 감사합니다.
아이고, 끝.
아이고.
아이고. 아, 일, 일하면 됩니다.
그 요, 요리, 요리 가는 거는 이제 저 수도 절로 가는 거.
저리 가는 거, 그거는 오늘 할.
예.
이상으로 함안의 농가주택 수도 누수탐지 및 누수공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